네, 편물에다 지금 솜을 다 집어넣은 상태고요. 발하고 손, 꼬리, 네, 이 부분만 솜을 집어넣고요. 또 발은 솜을 꽉 차지 않게 반쯤만 넣습니다. 왜냐하면은 꼬맬 때 솜이 삐져나오기 때문에요. 거진 한 요만큼 남겨놓고 꼬매준 다음에 요 사이로 솜을 더 집어넣을 생각이에요. 그리고 몸 부분은 이쪽이 얼굴 부분이고 배 부분이고 이쪽이 등입니다. 조금 동그랗게 솜을 모양을 좀 집어넣어가면서 솜을 넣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등 쪽이 둥그렇게 굽었고 이제 배가 조금 나오게 하기 위해서 솜을 모양을 잡아가면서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어느 쪽이 앞부분이고 뒷부분 구분할 때는 1단 뜨고 쭉 올라왔을 때 단을 한 단 하나 올렸을 때가 오른쪽이잖아요. 이 오른쪽으로 했을 때 이렇게 위아래 바꿔주면 오른편에 갔던 여기 단 올렸던 부분이 오른쪽으로 가게. 그래서 이쪽이 앞부분, 여기가 등이 됩니다. 이제 하나씩 꼬매 볼게요. 먼저 코 부분, 입 부분을 연결할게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직선으로 되어 있는 머리 부분에서 그대로 내려와서 수직으로 중심을 잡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 안에 흰색 한 단, 두 단 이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다른 바늘로 중심을 잡아서 놓은 다음에 얘를 조금 동그랗게 세워주세요. 너무 납작하게 꼬매지 말고요. 솜을 약간 넣을 거거든요. 약간 동그랗게 만들어준 다음에 연결을 해볼게요. 네, 바늘이 몸통 쪽으로 들어가게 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윗부분도 코를 찾아서 빼주고요. 다시 몸통 쪽으로 빼주고 윗부분으로 나오고요. 다시 몸통 쪽으로.
다시 이 부분으로 코하고 입이 될 쪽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다시 몸통 쪽으로 그리고 여기도 조금 남겨놓고요. 여기다 솜을 조금 넣어줄게요. 네, 약간의 솜을 넣어주세요. 약간의 솜만 필요합니다. 밑으로 가서 나오고 다시 위쪽으로 가고 또 밑으로 가고 위쪽으로 가고 나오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는 밑으로 가서 뒤쪽으로 나오면 돼요. 보이지 않는 쪽으로 코하고 입 부분이 연결됐고요. 이제 여기서 한 단 위로 가도 되고 이제 솜을 깊숙이 파서 밑에 쪽으로 빼주세요. 실이 빠지지 않게 또 한 번 해서 밑으로 여기는 반대편으로 해볼까요? 솜을 깊숙이 넣은 다음에 바늘 놓고 그대로 빼주세요. 나머지 실은 바늘로 쏙 집어넣어주세요. 솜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게 배 부분으로 바늘 넣어서 앞으로 좀 나오게 하고 얼굴도 한번 잡아주세요. 솜을 좀 움직이게 해주세요. 안에서. 코는 됐습니다. 네, 몸통 뜨고 이 마무리를 안 했네요. 이 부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코 한 코 잡아서 반코씩만 잡아서요. 하나씩 넣어주세요. 살살살 잡아당기고요. 이 나머지 코를 다 그렇게 한 코씩 잡은 다음에 그대로 빼주세요. 구멍을 축소시켜줍니다. 그리고 바늘 놓고 뒤쪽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실이 안 보이게 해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한번 매듭을 줘도 됩니다. 매듭을 짓고 솜 안으로 들어가고 옆으로 빼주고 딱 잡아당기고요. 한 번 더 해서 솜이 안 풀리게, 아니 실이 안 풀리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제 귀를 꼬매 볼게요. 귀 위치는 여기 첫 단에 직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바로 1단 여기에 귀를 붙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옆으로 붙이겠습니다. 바늘로 표시를 안 움직이게 해놓고요. 이제 여기 맨 아래서부터 머리 쪽에 바늘 놓고 연결을 시켜주세요. 그리고 귀 쪽으로 귀 부분에 바늘 놓고 이제 다시 몸통 쪽으로 흰 부분으로 바늘을 꽂은 다음에 이제 귀 부분, 다시 몸통 부분, 또 귀 쪽, 그리고 다시 흰 부분 몸통으로 바늘을 빼고 다시 귀하고 연결하고요. 다시 몸통 쪽으로 바늘을 넣고 빼고 이제 귀의 윗부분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몸통으로 다시 머리 부분으로 바늘 넣고 빼고 항상 모양이 잘 잡혔나 봐가면서 연결을 해주세요. 다시 머리 부분 귀 쪽으로 나오고 흰 부분 머리 쪽으로 바늘이 나오게 하고 빼고 다시 귀 쪽으로 바늘 들어가고 빼고 다시 머리 쪽으로 이제 거진 다 연결이 됐고요. 여기서 귀 아래쪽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코에 요 삼각형 형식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여기 아래로 들어가서 코 쪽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는 다 메꿔주세요. 검정실로. 나머지 귀도 연결해주세요. 네, 이제 판다 눈을 붙일 겁니다. 두 개의 눈을요, 보면 실이 짧은 게 있고 긴 게 있는데요. 보면 정면으로 봤을 때 여기가 뒷부분이고 여기가 앞부분이에요. 짧은 실이 오른쪽 눈은 위로 가게, 왼쪽 눈은 짧은 실이 밑으로 가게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코 바로 옆으로 이런 식으로 해줄 겁니다. 그리고 눈의 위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단 정도에다가 붙여주세요. 코 옆으로 이렇게 된 눈이 아니라 약간 옆으로 밑으로 처진 눈으로 꾸며주세요. 네, 몸쪽으로 내려가서 아랫단 흰 실을 한 코 뜨고요. 위쪽 부분에 눈 쪽 부분에 실을 한 단 뜨고 몸쪽으로 내려가고 다시 위로 바늘이 올라오고 몸쪽 부분으로 내려가고 눈 쪽으로 올라오고 몸쪽으로 연결해주고 다시 눈 쪽으로 나오고. 여기서 요 실은 지금 번거로우니까 얘를 몸쪽으로 빼줄게요. 일단 뒤쪽으로 쭉 빼주세요. 네, 왼쪽에 눈도 붙여주세요. 위치를 잡고 네, 눈까지 붙여줬습니다. 이제 팔을 연결할게요. 네, 한 단이 조금 낮은 쪽이 있고 조금 위에가 높은 쪽이 있죠? 이렇게 낮은 쪽을 몸 쪽으로 가게 이렇게 양쪽으로 붙여주세요. 좌우 대칭을 봐가면서 귀 밑으로, 이쪽 팔도 귀 밑부분으로 이렇게 양쪽을 연결해 줍니다. 네, 이제 팔을 붙일게요. 귀 밑으로 쭉 내려와서 약간 앞으로 해서 이렇게 붙여볼게요. 바늘을 몸쪽으로 빼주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다시 몸통 쪽으로 바늘을 넣고요. 다시 위쪽으로, 다시 몸통 쪽으로, 다시 위쪽으로, 다시 몸통 쪽으로 바늘 나오고 팔 쪽으로 바늘 나오고 이제 밑으로, 이제 앞에 쪽 붙여야 돼요. 한 코씩 한 코씩 이렇게 꼬매주세요. 팔이 너무 이렇게 벌려 있으면 보기가 싫으니까 얘를 조금 내려준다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기 위해서 앞에 한 코 앞에 바늘을 빼주고요. 얘를 조금 더 이렇게 붙여주세요. 뒤로 가서 얘를 좀 당겨서 앞으로 가게 해주세요. 다시 밑에 쪽으로 간 다음에 옆구리 쪽에서 좀 이렇게 달라붙을 수 있게 여기를 한 번 더 빼줄게요. 팔이 들뜨지 않게 좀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실이 짧으니까 이 앞으로 나오게 해주고요. 네, 이쪽 실 나왔던 부분으로 그쪽으로 똑같이 실을 빼준 다음에 얘를 두 개를 묶어주세요. 실을 두 개를 꼈으면 그 똑같은 부분으로 들어가서요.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서 뒤로 나오게 빼주세요. 네, 이제 판다에 발을 붙일게요. 판다를 책상에 놨을 때 잘 세워줄 수 있게 중심을 잡고요. 발을 밑으로 이런 식으로 발바닥이 약간 옆으로 사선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팔 위치로 쭉 내려와서 이 정도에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양쪽 발도 이렇게 한 다음에 얘 판다를 바닥에 대봐서요. 발바닥이 발이 밑에 딱 땅에 닿을 수 있게 한번 이렇게 맞춰서 그대로 붙여주세요. 아래쪽부터 붙일게요. 여기 외곽선 따라서 그대로 한 땀 한 땀씩 한 코씩 바늘을 집어넣어 가면서 꾸며주세요. 연결을 해볼게요. 이게 실이 지금 검정색이라서 잘 화면에 표시가 안 나는데요. 한 땀씩 그대로 몸에 바늘에 들어갔다면 다리 쪽으로 빼주고 다시 몸 쪽으로 바늘 나오고요. 다시 몸 쪽으로.
다시 몸통 하얀 부분을 해서 다시 다리 쪽으로 다시 위쪽으로 내려오고요. 모양을 항상 이렇게 수평이나 좌우가 잘 맞나 확인한 다음에 연결해 주세요. 여기를 쭉 한 바퀴 돌아서 한 요만큼 다 꼬매지 않고 남겨둡니다. 1cm가량 여유를 놔두고 다 연결한 다음에 여기다 솜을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다리를 연결해 주세요. 네, 몸통하고 다리를 연결했고요. 요만큼 남겨놨습니다. 조금 공간을 남겨놓은 다음에 여기다 솜을 더 채워주세요. 네, 솜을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다 막아주세요. 이제 반대편 다리도 붙여주세요. 바닥에 대보고 팬다가 잘 앉을 수 있게 균형을 잡게 바닥에 딱 대줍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 반대편도 꼬매주세요. 여기는 차이가 하나, 둘, 세 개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만큼 거리를 두고 똑같이 꼬매주세요. 이제 판다 꼬리를 붙일게요. 판다가 앉았을 때 꼬리가 바닥에 닿을 수 있게끔 위치를 정해주세요.
그리고 머리 중앙부터 쭉 내려와서 가운데 지점에다 아래쪽에다 붙여줄게요. 코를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꼼꼼하게 이어 붙여줍니다. 이제 꼬리 위편도 바늘 넣어주고 몸통으로 가서 나오고 다시 꼬리 윗부분으로 한 코를 잡고요. 빼고 다시 윗부분으로 나오고 꼬리 쪽으로 바늘 들어가고 이제 옆구리 쪽도 옆에도 그대로 꾸며주세요. 이제 꼬리가 다 완성이 됐어요. 바늘을 넣고 밑에 편으로 한번 풀리지 않게 해주고요. 여기서 한번 매듭을 져주세요. 같은 자리로 들어가서 뒤쪽으로 한번 나오고 한번 더 풀리지 않게 한 코 위로 올라가서 솜을 깊숙이 이렇게 바늘을 솜 깊숙이 집어넣어서 빼주세요. 팬더의 이제 눈을 할 거예요. 팬더의 눈은 4mm짜리입니다.
좀 작은 눈인데요. 얘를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여기다 눈의 위치를 정해서요. 보면 얘는 지금 아직 접착제를 넣지 않은 상태인데요. 판다 이 검정 눈의 맨 위쪽 여기다가 접착제를 바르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